아니, 엄청 춥지만 아이들 생각하면은 추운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. 장장군님 너무 감사해요. 이제 힘이 되는 분들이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갖고 진짜 너무 감, 너무 감사한 거 힘이 되는 것 같아요. 이제 천오백만 반려인들께서 진짜 너무 많이 오셔갖고 이거를 내가 좀 이따가 많이 더 사갖고 와서 다다다 붙여야 될 것 같아.
그래서 이게, 이게 더 있어야 돼.
예, 이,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, 이게.
이게, 이게 빡세니.
예, 좀 옷비는 다 떨어져 나가더라고요.
커피는
옷비는 다 떨어져 나가서.
이게 다 터뜨려.
예? 공유 좀 부탁드릴게요. 예, 제이님, 유유제이님, 감사합니다. 한번 오시면 됩니다. 아이, 고생 아닙니다, 장장군님. 너무 감사합니다. 공유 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이렇게 유튜브도 이제 해봐야지 되니까. 어, 이제 팔, 팔로우가, 팔로워가 아니고 구독자라 그러죠. 구독자가 많아야지 이 활성화가 되는데, 이제 앞으로 홍보하면 되겠죠. 감사합니다. 이거 어떻게 끄지? 집에 한 번도 못 가보고 미안한, 아니에요. 다음에 또 기회에 오시면 됩니다. 제제이님. 제이님 감사합니다. 장장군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직장 때문에 시간 맞추고 토요일, 일요일도 하니까요. 어, 괜찮습니다. 지금 알리는데 아직 몰라서, 어, 이게 홍보가 안 돼서 그런 거니까요. 이제 앞으로 많이 이제 오실 겁니다. 그때 같이 또 시간 되면 한번 오시고요. 예. 냥이가 냥이 소리가 아니고요. 저희 저기 예린원에 그 아주 아, 하던 아이인데요. 고, 개소리 내고 멍멍하면은 안, 안 가고 고양이 소리를 내야지만 제가 오기 때문에 고양이 소리를 냅니다. 흡사 새끼 고양이 소리를 냅니다. 몇 번 속았거든요. 새끼 고양이 소리를 냅니다. 예린원에서 조그만 애들 다섯 마리가 공부용으로 버려져 갖고 있는 아이들을 제가 세 마리 나와 데리고 오고, 그래서 지금 다 살아 있습니다. 안토티비요 박성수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에, 가게에 계세요.
안떨리 감사해요. 예, 방송이 이제는 많이 많을 거예요. 한 이 초, 이, 이 분 정도 돼, 이 분 안 되게 동영상 몇 개만 만들어주세요. 동영상. 예, 안, 안털티비. <laughs> 예, 박성수님, 감사합니다. 어, 공유 좀 해주시고요. 이제 앞으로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이제 자주 해야 될 것 같아요. 몇십만 명 뭐 들어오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, 저희들은. 그죠? 박성수님, 우리 할 수 있죠? 가게에서 듣고 계세요? 어, <laughs> 박성수님도 라이브 생방송 할 수 있어요, 유튜브. 아, 그래요? 아, 캐치독 뭐, 뭐, 오늘 생방송, 캐치독 뭐 해요? 오늘 구조 나갔어요? 어, 어, 뭐, 뭐, 예, 캐치독 라이브 하길래 채팅창에 오시라고. <laughs> 아, 예. 그렇구나. 유희재님, 장장군님, 안뜰티비님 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 다시 또 이렇게 유튜브 잘 해보게요, 생방. 제가 더 배워가지고요. 지금 끄는 거를 몰라서 계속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끄는 거 어떻게 하는가 모르겠네. 끄는 거 모르죠?
저
이거. 자기 유튜브 끄는 거, 이거 끄는 거, 생방 끄는 거 어떻게 해야 돼?
저도 잘 몰라요.
잘 몰라. <laughs> 추워, 아, 추워. 손이 떨어져 나간다.
아, 손이, 손이 떨어, 손이
손이 떨어져 나갈라. 이거 어디 갔, 어디? 지금 왔어요. 최민민 하나님, 아, 안 보여서 속상했는데 지금 왔구나. <laughs> 지금, 지금 꺼놔줘. 미민 하나님, 감사해요. 이제 왔구나. 이제 꺼야 돼요. 이제, 근데 끄는 거를 몰라서 지금 못 끄고 있어요.
아, 끊어서 가운데 누르면 되네.
이거, 이거 어떻게? 이거? 가운데 거 없어. 근데 이거, 이거 나중에 이게, 이게 살아야 되는데. 가- 이거? 이거 아니다. <laughs> 아니야. 마이크 음소거.